일 대일 함수와 일 대일 대응의 그래프인 걸 고르라고 했습니다. 이 둘 차이를 이해하는 게 좀 중요한데 어, 문제 풀면서 자세히 설명할게요. 일단 기역 같은 경우는 가로로 그었을 때 두 점에서 만나잖아요. 이런 거는 일단 일 대일이 아닙니다. 일 대일이 아니에요. 두 점에서 만나면 이건 이 대일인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이라 그럼 여기가 오다, 여기가 마이너스 오다 그러면 오도 삼을 찍고 마이너스 오도 삼을 찍은 거니까 삼을 찍은 애가 두 개나 있잖아요. 그럼 삼은 사, 나 서로 삼을 갖고 싶어하는 그 경쟁률이 이 대 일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건 다 일 대일이 아니에요. 자, 이런 거 이렇게 가로로 그으면 세 점에서 만나면 이런 거 다 이런 거 삼 대 일입니다. 일 대일이 아니에요. 리을 안 됩니다. 이런 것도 안 돼요. 가로로 그어서 두 점이니까 이것도 안 돼요. 그럼 이제 남은 건 니은, 디귿, 비읍인데 이렇게 가로로 그으면 한 점에서 만나죠. 얘도 가로로 그으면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오케이. 니은하고 비읍은 일 대일 함수면서 일 대일 대응이에요. 니은, 비읍은. 근데 이 디귿을 잘 보셔야 돼요. 얘는 일 대일 함수기는 하지만 일 대일 대응이 되지는 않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가로로 그으면 다 한 점에서 만나죠. 예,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없어요. 그런데 지금 여기 밑에 그으면 안 만나죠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이 좌표 평면은 영역이, 자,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선생님이 이렇게 좀 써볼게요. 좌표 평면은 양수의 영역과 여기는 x가 양수의 영역이고 영의 영역과 여기는 음수의 영역이 이렇게 있죠. y도 양수의 영역과 영의 영역과 음수의 영향이 있다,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이 x에 있는 x값이 약이든 영이든 양이든 x값이 영이든 x값이 음이든 이런 애들들은 다 y가 양이 되는 걸 찍은 거예요. 물론 이 양이 하나는 아닙니다. 무수히 많아요. 그러니까 이거 하나, 이거 양에 몰빵했어요. 그게 아니라 선생님이 수식적으로 도표화해서 나타낸 것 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양들에만 이렇게 간 거예요. 그럼 이 y좌표에 보면 영이나 음을 찍고 있는 애는 없죠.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모든 공역이 다 치역이 돼야 됩니다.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지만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예요. 그쵸? 그 공역과 치역이 다르게 되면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건데 지금 이 그래프는 음의 영역이 선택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영도 그래서 이거는 일 대일 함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디귿 굉장히 좀 중요한 거니까 잘 좀 공부해 놔야 돼요. 그래서 일 대일 함수는 니은, 디귿, 비읍 세 개고요. 니은, 디귿, 비읍. 일 대일 대응은 디귿이 안 되고 니은, 비읍만 돼서 두 개가 되는 겁니다.